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고석환 손만두 대표 고석환입니다. 드디어 천 명이 넘었습니다. 아우, 나 아직 천 명. 음, 구독자 여러분들 뭐 천 명 갖고 그러냐 그러는데 현재 한 팔 개월 이제 돼 가는데, 아, 이 천 명이 쉽지 않습니다. 그리고 영상을 촬영한다는 것도 상당히 어려워요. 그리고 영상 촬영해야지 또 편집해야지 뭐 하면 이 시간이 정말 제가 해보니까 느끼겠어요. 아, 이 유튜브 촬영하는 게 정말 쉬운 게 아니구나, 어렵구나. 이제 천 명이 됐기 때문에 저희 그 채널을 보시는 구독자분들에게 어떤 걸 도움을 드릴까 생각하다 한번 모셔야 되겠다. 저희 만두 연구실에 한번 모셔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저희 음식을 한번 드셔보시고, 아, 그런 부분들을 좀 한번 시간을 갖고자 다음 주 목요일입니다. 오전 열 시에 이 고석환 손만두 연구실에서 다섯 분만, 만두에 관심 많으신 분들, 소상공인 또 자영업자분들, 이런 분들 중에 정말 나는 가서 한번 듣고 싶다, 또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 다섯 분만 음, 메일이나 아니면 댓글 창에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그 추려서 다섯 분만, 정말 간절하신 분들입니다. 간절하신 분들, 그러니까 아예 맛보러 오겠다 뭐 이런 분들은 아닙니다. 정말 나 간절하게 뭘 해보고 싶거나 아니면 나 지금 뭐 하고 있거나 근데 좀 멘토가 필요하다, 이런 분들에게 제가 어드바이스를 해드리고자 모임을 갖고자 합니다. 여러분 많은 댓글과 많은 메일을 보내주시고 사연까지 보내주시면 좋아요. 사연. 그러면 그런 것들을 이렇게 전반적으로 저희가 이렇게 한번 쭉 보고 정말 아, 이분에게는 좀 제가 뭔가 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겠다 싶은 이런 분들을 좀 추려서 그런 분들에게 같이 공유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. 아무튼 구독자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편하고 또 유익하고 또한 정보를 드릴 수 있는 그런 채널로 앞으로 점점 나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다음 주 목요일 열 시에 이 자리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